おい、腹いっぱい。
니카는 바다를 곰으로 만들어버리며 다시 등장했죠.
乗ってこい。
니카가 만든 해방의 리듬은 도리와 브로기의 골반을 흔들게 했죠. 보니는 이 모습을 보며 아빠 쿠마의 말이 전설만이 아닌 것을 또 한 번 느낍니다. 니카처럼 자유로운 모습을 상상한 보니는
ディストーションフューチャー、私が一番自由な未来。
보니카를 소환하게 됐죠. 하지만 이 광경을 보고만 있을 오로 성이 아니었습니다. 루피는 자신의 몸으로 공격을 막아내고
全員で俺を思いっきりぶっ飛ばせ。
말이 끝나기 무섭게 프랑키와 상대는
特大
ヘルメモリーライト。
ニカのパンチ。
루피는 받은 공격의 반동을 이용해
ドンバル
마스성을 저 멀리 날려버렸죠.